주인님, 주인님! 새로운 콘텐츠가 오픈됐어요. 어서 확인해보세요. 여기서 디자인 노트 해제 재료를
가죠.
날 열받게 하다니. 자, 집중, 집중!
내 니키를
받아라! 스윙 어택!
빨리 와!
일격의 즉사.
이야! <laughs> 완벽 승리! 날 열받게 하다니. 내 니키를 받아라!
빨리 와!
자, 집중, 집중! Full swing attack!
일격의 즉사.
날 거의 쓰러뜨릴 뻔했는데 아쉽겠네.
자, 집중, 집중! Full swing attack! 날 열받게 하다니. 내 니키를 받아라!
일격의 즉사.
날 열받게 하다니. 내 니키를 받아라!
이게 바로 내가 지키고자 하는 전부다.
이성적일수록 승리할 확률이 높아집니다.